할렐루야. 네, 수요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 <coughs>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삼가할 일과 힘써야 할 일입니다. 삼가할 일과 힘써야 할 일. 오늘 본문은 딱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지 말아야 될 것, 칠 절에서 십이 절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명확히 예수님께서 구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극히 삼가할 일과 부지런히 힘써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것이 비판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비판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는 반드시 하라는 거예요. 본문에 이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은 판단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남을 저울질하지 말라. 우린 참 남을 저울질하기가 쉽죠. 저 사람이 어쩌네 저쩌네. 이게 인간이 그렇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본능적으로 남을 막 이렇게 비판하려고 하는 것이 자기를 그러니까 숨기려고, 그러니까 자기의 무슨 죄와 자기가 허물 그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남에게 시선을 돌리는 그런 못된 본성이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남을 비판하고 저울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이 허물주머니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 허물주머니를 가지고 사는데 자기의 허물주머니는 뒤에다 놓고 남의 허물주머니는 앞에 달고 다니기 때문에 내 허물주머니는 보지 못하고 남의 허물주머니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그 작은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반절 칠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기도에 힘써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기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의 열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 인간의 몸을 빌어서 오신 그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참 말이 안 맞잖아요. 어쨌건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그 아들의 신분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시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도 아버지께 구하셨다는 겁니다. 하물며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이건 어불성설이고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열쇠를 효과 있게, 효과 있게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 응답의 기본 요건이고 강조하신 표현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기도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한두 번 기도해서 안 되면 아, 이게 들어주시지 않네 하고서 포기한다는 거예요. 금방 낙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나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응답을 천천히 차차 이렇게 해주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결론은 우리가 끝까지 기도해야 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도를 쉬지 말고 하라는 거는 호흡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호흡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 죽잖아요. 마찬가지로 기도도 호흡처럼 매일매일 하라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 그것을 원하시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을 해야 살 수 있듯이 기도해야만 우리의 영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세 가지 원칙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구하는 자가 반드시 응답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팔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남의 허물을 발견했을 때 판단하고 비판하지 말고 또 자신을 한번 반성해보는 기회로 삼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깨닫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또 그렇게 빌어드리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주일의 중간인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또 아버지, 오늘 우리가 누구를 비판했습니까? 우리가 오늘 또 혹시 누구를 정죄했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혹시 저울질했습니까? 주님, 나도 그렇게 늘 누구에게 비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이여, 내가 그를 위해서 비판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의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나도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구하고 깨닫는 자가 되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늘 응답받는 아주 멋진 믿음의, 아, 믿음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남서울교회 성도들 오늘도 기억하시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늘 날마다 기도로 깨닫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남을 비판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늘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